작년 12월에 서울에서 건강검진 후 당뇨, 고지혈약, 자누메트, 액트, 리피토 처방받아 먹고 있는데 약이 거의 떨어져 가서 선생님 뵙고 싶은데 아직 새 환자 예약이 어렵다고 하니, 아, 죄송합니다. 하루에 제가 보는 환자 수가 20명에서 30명밖에 안 봐요. 그냥 그 이상을 가면 조금 문제가 있고, 솔직히 70명까지 봐봤는데 70명 해도 제가 해드릴 건 다 해드릴 수 있더라고요. 근데 뭐 어디서 문제가 되냐? 왜 근데 70명을 안 하냐면 70명을 하면 이런 교육을 못 해요. 뭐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하세요. 요건 이렇게 하니까 이거 하시고요. 요거는 요거니까 약 올리고 꼭 약 잘 드시고요. 그리고 3개월 있다 뵙죠. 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뭐 그거보단 좀 더 길게 얘기는 하지만 식사를 막 하니까 당뇨가 조절이 안 되겠죠. 그렇지, 식사를 잘 좀 하세요. 뭐 이렇게 진료를 하든지, 아, 아버님 뭐 아침에 뭐 드시고 왔어요? 아, 나 별로 먹는 거 없어. 그럼 바쁘면은 별로 먹는 거 없어요. 그래도 식사 조심하세요 하고 끝나죠. 근데 이제 내가 한 30명 정도까지만 보면 어떻게 되냐면, 진짜 아무것도 안 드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만 먹고 왔어요? 그러면, 아, 그건 아니고. 아, 그건 뭐 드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먹는다며. 아니, 내가 보기에는 이거 아닌데. 근데 우리 올 때 도너스도 사오셨잖아. 그럼 도너스 샀는데 도너스 안 먹었어요? 자, 안 먹었어. 진짜 안 먹었어요? 아니, 반만 먹었어. 반만 먹었어. 꼭 이렇게 돼요, 진료가. 당뇨 조절 안 되시는 분들이 저희들한테 오실 때 이게 빵 같은 거 사다 주시거든요. <laughs> 그러면 내가, 아, 이거 누가 빵 샀어 이거 <laughs> 하면 다 당뇨 환자야. 그럼 어떻게 해요? 절대 안 먹는데 자기는. 그러면 진짜요? 그래서 아, 내가 좋아하는 거 요거 하나만 먹었어. <laughs> 하나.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그런 것을 찍어줘야 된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당뇨, 특히 당뇨나 이런 거는 암이 걸리신 분들은 솔직히 어떻게 보면 암 전문의들은 암 환자한테 더 섬세하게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 암이 걸리신 분은 벌써 암 걸리셨기 때문에 내가 암 전문의가 하라는 거 다 해. 그냥 설명 안 해줘도 해. 근데 당뇨나 고혈압이나 콩팥병은 증상이 없어. 증상이 나왔을 때는 too late. 그럼 그 다음부터는 투석밖에 없어. 아니면 뭐 해줄 게 없어. 그렇기 때문에 뇌졸중 걸리는 것도 뇌졸중 걸린 다음에 알잖아요. 뇌졸중 걸리기 전날에도 멀쩡했거든. 그러면 이런 분들은 증상이 없을 때 뜯어 고쳐야 된다고, 잘못된 생활을. 근데 이제 의사한테 거짓말을 할 수도 있지만 자기가 지금 뭘 잘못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3주 동안 병원 문을 못 열어가지고 지금 다 뒤로 해가지고 지금 제 환자들만 챙겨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지금 새 환자를 안 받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안타까운 경우만 몇 분 받았어요. 그거는 뭐 이쁜 사람이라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laughs> LA 카운티에 100만 명의 한인이 있는데 그 100만 명의 한인이 있는 중에서 신장내과 전문의가 딱 3명밖에 없어요. 아, 4명인가? 4명, 4명, 5명 될 수도 있겠다. 근데 저 멀리서 계신 분까지 하면 5명은 되겠다. 근데 이제 이 근처에서 좀 하시는 분이, 액티브하게 하시는 분이 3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까지 포함해서 3명이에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 두 분, 제가 안 보면 두 번밖에 없어요. 근데 이 두 분 중에 한 분은 풀러튼에서 3일 하시고 이틀만 LA에 오셔서 이틀만 환자를 봐요. 그리고 이분은 좀 연세가 많으셔서 환자 또 이분도 많이 안 보세요. 그러다 보니까 나밖에 없잖아요. 이분 아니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장 안 좋으신 분 제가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exception으로 해드리는데, 내과 의사들은 한인타운에 한 200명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내과 가정의학까지 해서 한 200명 넘게 있으니까 뭐 그런 분들 보시고, 뭐 제가 솔직히 LA에 뭐 다 나보다 다는 아니다. <laughs> 다는 아닌데 거의 뭐 80%가 80% 90%가 다 나보다 학력이 더 좋거든요. 다 서울대잖아. 다 서울대. 아, 연세대 나왔어도 아유 연세대밖에 못 나왔어. 뭐 이 정도야. 그냥 서울대, 하버드, <laughs> MIT 나와서 하버드 가셨고 뭐 이런 거. <laughs> 미국 의대 나왔다면 뭐 하버드 그냥 아유 공부 못했네. <laughs> UCLA <laughs> 뭐 이 정도야. 공부 못했다는 사람이 UCLA. 난 UC 샌디에고 학부 나왔지만 뭐 그냥 웬만한 하버드 많아요. 하버드 의대 나와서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분들 보시면 되는 거고. <laughs> 똑똑하신 분 많잖아요. 당뇨 환자인데 비만이어서 선생님 말씀대로 요즘 한 달간 운동과 식사 조절로 체중 감량하고 혈당 조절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한 달 정도 딱 지났는데 7kg 감량했고, 잘하셨어요. 7kg 감량 한 달. 오늘 공복 혈당 84 나왔는데 식사, 곰국, 고기, 김치, 소금, 후추, 대파 먹을 건데 약 먹어야 할까요? 자, 곰국에서 밥 없어요? 밥이 없고 국수 이런 거 없고 그냥 뼈다귀 고기 한 국물과 고기와 김치, 소금, 후추만 드실 거라면 당뇨가 굉장히 좋으셨으니까 뭐 약을 약을 뭐를 드시는지도 모르잖아. <laughs> 제가 안 먹으라고 했다가 이거 그러면 진료야 이거. <laughs> 먹지 말라고 할 수는 없고 담당 선생님하고 <laughs> 상의를 하세요 라고 해야 되겠지만, 일단 제가 한국에 계시면 지금 당뇨 조절하시는 분 의사 선생님 보세요. 그리고 업데이트를 하고 그분과 약을 같이 끊고 뭐 이런 식으로 가야 안전하고 정석인 거죠. 왜 그러냐면 그러면은 A1C 뭐 이런 것도 해가지고 당화혈색소가 얼마까지 떨어졌는지 그러면은 그 선생님이 약을 끊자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약을 끊자, 나는 메폴민 하나만 먹는 줄 알았는데 예준님도 인슐린 40유닛 맞고 뭐 인복하나 먹고 메폴민 먹고 글리피자 <laughs> 먹고 뭐 이러고 있는 사람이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 끊으라고 하는 거는 잘못된 거지. 그죠? 줄이라고 말을 해야 되겠죠. 그런 경우엔 줄이는 거고, 뭐 메폴민 하나 먹고 계시다 아니면은 뭐 메폴민 플러스 뭐 글리피자이드 5ml 정도 드신다. 뭐 그러면은 뭐 글리피자이드 5ml 정도는 저 같은 경우는 제 환자에서는 끊어요. 글리피자이드를 원래 처음부터 주지는 않았겠지만 근데 많은 분들이 그 글리피자이드를 처방을 하니까 싸서, 예, 싸지만 별로 좋은 약은 아니라서. 현재 나이 49세, 1년 전 당화혈색소 6.9, 열심히 다이어트하고 식단 관리해서 현재 당화혈색소 5.6이에요. 단약한 지 6개월인데요. 관리 잘하는 평생 유지도 꼭 좀 부탁드려요. 제가 예전에 한 방송에서 그랬죠. 40대 당뇨가 걸린 건 신이 준 축복이 될 수도 있거나 저주가 될 수도 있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40대에 자기 몸 관리 안 하거든요. 그렇잖아요. 친구분 중에 자기 몸 그렇게 관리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예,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laughs> 거의 없죠. 거의 의사도 안 보지. 뭐 40대 의사를 왜 보겠어. 건강한데 문제 있는 사람만 보잖아요. 근데 당뇨가 딱 걸려가지고 아, 이게 굉장히 큰 병이구나. 그거를 깨닫고 40대부터 몸 관리를 하면 솔직히 6.9 정도 약 안 먹어도 돼요. 식사로 다 고칠 수 있어요. 식사로. 그래가지고 5.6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약을 끊을 수 있잖아요. 제가 맨날 유튜브에서 그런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식사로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40대부터 식사 조절하고 운동 잘 한 사람은 더 오래 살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당뇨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뭐 70명 하루에 또 봐본 적이 예전에 있었는데 제가 그렇게 안 하는 게 이런 말을 좀 포커스를 탁 해주려고 하는 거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말해야 환자가 그걸 알아듣고 행동이 바뀌면, 물론 10명 말하면은 10명 중에 2명, 3명, 3명 정도는 바꾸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보통 내가 빨리빨리 하면 10명 하면 10명 다 아무도 안 바꿔요. 식사 조절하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나도 못하는데. 그렇잖아요. 근데 나는 당뇨가 없잖아 아직. <laughs> 그러니까 못하는 거고, 당뇨가 있었으면 했을 수도 있겠지. 그래서 지금 5.6까지 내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당뇨가 걸려서 딴 친구들보다 더 빨리 죽을 거냐? 그건 아니에요. 내가 몸 관리를 하면 지금 아무 질병도 없는 친구보다 더 오래 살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잘 관리를 했을 때. 15kg 감량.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15kg 감량을 했으니까 6.9가 5점대로 떨어지죠. 당연히. 그런 제 환자 중에서도 그런 환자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49세에도 내 몸을 챙겨야 되겠구나 느낀 사람들은 건강하게 해요. 충분히 충분히 잘 살 수 있어요. 건강하게. 2월 초 당화혈색소 11. 그간 쓰던 복용약을 셀폰에서 메트포르민 DPP-4 억제제로 바꾸면서 복용한 뒤 4개월 지난 지금 당화혈색소 6.4로 낮추었습니다. 당화혈색소 11에서 6.4로 내려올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인슐린을 썼거나 아니면 식사 조절을 했거나예요. 지금 DPP-4로 11이 6.4로 절대 안 내려와요. 메트포르민 먹었다? 절대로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 떨어지긴 하지만 0.9, 0.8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똑같이 하면서 메트포르민하고 DPP-4만 먹었다. 똑같이 했다. 그럼 11이 한 9.5까지밖에 안 떨어져요. 9.8 이 정도 나왔을 거예요. 근데 9.8에서 6.4는 식사로 조절했다는 얘기예요. 이분. 그러니까 식사가 중요한 거예요. 물론 인슐린을 팍팍 쓰면 했겠지. 그러면 인슐린을 팍팍 써서 11에서 6.4를 완전히 인슐린으로 떨어졌다. 근데 식사, 운동 전혀 안 바꿨다. 그대로 갔는데 요렇게만 했다. 체중 감소 하나도 없었다. 그러면 11에서 6.4로 떨어져서 좋기는 하겠지만 지금 체중 감량 7kg하고 DPP-4 메트포르민만 드신 6.4와 보면 지금 40대였다. 그럼 40이면 70, 80까지 다 잘 살 거예요. 그렇지만 40인데 인슐린으로만 11에서 6.4로 낮추고 아무 식사와 운동 전혀 똑같이 하고 똑같이 하고 그렇겠다. 그러면 만약에 그렇게만 해서 인슐린으로만 그렇게 내렸다. 그럼 당연히 안 내린 것보다는 오래 살겠지만 지금 40대라면 장단컨대 60대 정도 아니면 70세 75세 넘기기 힘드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약으로만 했다. 인슐린으로 숫자를 그렇게 내렸다고 할지언정 정신 못 차리면 안 돼요. 그래서 근데 식사로만 해서 나중에 6.4로 내렸죠. 그래서 더 열심히 했더니 메트포르민하고 DPP보다 끊었다. 그러면 이분은 다른 친구들처럼 오래 살 수 있어요. 근데 11.4가 얼마나 11.4를 벌써 10년 동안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정신 차리고 했다 그러면 이제 데미지는 좀 있겠지만 그래도 훨씬 낫죠. 그래서 약은 내가 생활 습관, 식사와 운동으로 하지 못한 나머지를 약으로 치료를 하는 거지, 약이 90% 되고 운동을 10%를 하겠다는 절대 안 됩니다.